안녕하십니까, ohcuber입니다. 네, 오늘은 7단계 왕초보 공식 7단계 노란색 면 다 맞추기입니다. 네, 잠시만요. 네. 일단 노란색 면 다 맞추기에서는 탱크 모양, 팔자 모양, 물고기 모양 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네. 그런데 공식은 다 똑같습니다. 잡는 방법 빼고는 다 똑같아요. 어쨌든 네, 이게 탱크 모양입니다. 탱크 모양인데 이 노란색이 양옆으로 퍼졌을 때는 이렇게 잡고 공식을 써줍니다. 해주시면 팔자 모양이 됩니다. 그리고 한 번 더 써줍니다. 네, 그럼 노란색 면에 다 맞춰집니다. 네, 그리고 네, 물고기 모양이 있습니다. 물고기는 네, 잠시만요. 네, 물고기는 이런 상황이 있습니다. 네, 물고기는 이렇게 잡아주시고, 네, 물고기는 이렇게 잡아주시고 공식을 써줍니다. 해주시면 팔자 모양이 되는데, 팔자 모양에서 바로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돌려서 해줍니다. 네, 노란색이 이렇게 이쪽에 가도록. 네, 그리고 다시 공식을 써주시면 이렇게 노란색 면에 다 맞춰집니다. 네, 이제 다 끝났죠? 네, 그럼 이상 왕초보 공식 7단계였습니다. 감사합니다.